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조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삼 절 말씀까지 대독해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말라기 선지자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주전 사 세기에서 오 세기 어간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캄캄한 밤중에 의로운 해가 떠오르고 있다고 참으로 위대한 비전을, 어, 위대한 소망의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약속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것을 두고 예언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라고 했습니다. 이 의로운 해는 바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 절로, 칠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돋는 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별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어, 절 중에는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라고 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는 샛별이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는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세상의 빛이라고 참 어, 빛이라고도 하고 참 빛이라고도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팔 절에 빛이라고 말하고 요한일서 일 장, 아, 요한일서 일 장, 어, 일 장에는 어, 아, 세상의 빛이라고 그러고 참 빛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라기 선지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의로운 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정의로서 의인을 구원하고 악인을 심판하실 메시아의 사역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밤중에 빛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 빛이 의로운 태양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태양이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대선지 이사야 선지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시는, 오심을 어, 가리켜서 나는 시온의 공의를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의 횃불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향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의로운 해가 어, 치료하는 광선을 발한다고 했습니다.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이 절에 여기 치료하는 광선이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베푸실 구원의 은총을 의미합니다. 광선은 병균이나 세균을, 세균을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역할은 생물에게 생명을 주고 힘과 활력을 어, 주고 기쁨과 소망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치료하는 광선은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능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오심으로 죄를 치료하는 능력을 나타내었습니다. 죄에 대한 치료는 사망을 이겨내는 힘입니다. 죄의 삯인 사망에서 살아나는 힘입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에도 이 사실을 입증하여 죄를 사해 주시는 권세를 행사하신 사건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중에 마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네 사람의 어깨에 매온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누가복음 칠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 향유를 부, 부, 부었던 여인, 이 범죄한 여인에게 네 죄를, 네 죄사함을 얻었느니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많은 죄인들이 모여왔습니다. 과거에 남편 여섯이 있던 여자도 왔고 세리나 세리도 왔고 간음 중에 잡혀서 돌에 맞아 죽을 사람도 왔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자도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죄를 치료하는 그 치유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죄를 치료하는 의로운 해요, 죄인의 희망이요, 죄인의 구주였습니다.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세상에 오심으로 수많은 병자를 치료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했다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입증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확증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의로운 해가 되시는 예수님은 수많은 병자들, 소경과 귀머거리, 장애인들, 문둥병, 열병, 간질병, 귀신 들린 자, 광인, 심지어는 죽은 자까지 살리는 치유 능력을 행사하셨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만병의 의사였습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의사였습니다. 그 영광의 빛 앞에서 영적인 죄악의 병균도 소멸되고 육신의 질병과 병균도 모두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이 빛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박해하던 율법주의자 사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이 영광의 빛 앞에서 그 불신앙의 영적 바이러스가 소멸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의로운 태양 되시는 예수님은 치료하는 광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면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고 했습니다. 외양간은 소나 말을 키우는 그런 곳을 의미합니다. 그곳은 어둡고 냄새나는 곳입니다. 답답한 곳입니다. 이 외양간에 매어 있는 짐승은 자유가 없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표현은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망의 그늘진 땅, 흑암에 해가던 백성을 의미합니다. 죄악의 지배 아래서 사망의 감옥을 살고 있는 어둠의 영역을 의미합니다. 말라기 선지시대에 그 땅도 참으로 어둡고 냄새나고 답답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의 부패, 백성들이 드리는 부정한 제물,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는 일 년 된 양이나 송아지를 흠없는 것을 골라서 드려야 되는데, 제일 깨끗한 걸 드려야 되는데 흠 있는 거 절뚝발이, 점배기 이런 것들을 바쳤고, 또 배신행위, 성도덕 타락, 거룩하게 구별한 성물 갈취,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고 수입의 십분의 일을 드리라고 했는데 그거 다 도둑질했다고 아모스 선지자는, 아모스 선지자는 엄청난 책망을 했습니다. 현실 만능주의 등으로 그 시대의 영계가 어, 참으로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더욱이 말라기 선지 이후에 약 사백 년간 선민 이스라엘 역사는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참으로 어두운 외양간이었습니다. 말라기 선지 이후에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한 사백 년 동안. 내일의 소망이 없고 조그마한 불빛마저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의 생활이었습니다. 이러한 외양간 같은 땅에 큰 빛이 비출 것을 말라기 선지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강보에 쌓여 누에 구유에 누인, 누운 아기 예수는 바로 어둠을 비추는 위대한 표적이요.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했습니다. 의로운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외양간 같은, 다시 말하면 암흑의 세상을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송아지같이 뛰게 했습니다. 이 절 다시 보면 어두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어두운 외양간에 갇혀있던 송아지가 겨울이 지나고 해동이 되어서 봄이 돌아오면 들로 나갈 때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은 옛날에 시골에서 흔히 보는 풍경이었습니다. 저도 소를 계속해서 키웠는데 이게 외양간에서 끌려가지고 나오면 그냥 마당에서 그냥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 어리기 때문에 끄게 다녀요. 예. 좋아서 막 어쩔 줄을 몰라. 그런데 지금 이사야, 아, 이 지금 말라기 선지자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은 백성들이 이렇게 기뻐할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외양간에서 나온 갇혀있던 송아지처럼 기뻐 뛸 것이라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로 가난한 자가 부하게 되는 축복의 진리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눈먼 자가 다시 보는 빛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죄악의 포로에서 해방의 자유를 얻는 자의 생명의 후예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악 벗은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찬송하는 생명의 약동을 의미합니다. 승리의 기독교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을 이기는 승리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빛을 받은 생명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살아나고 움직이고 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의 종교, 부활의 종교의 특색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운 태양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생명의 빛이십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인간의 모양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뭐 incarnation, 도성인신, 어, 혹은 뭡니까, 화성, 아니 화육강세, 뭐 이런 어, 좀 유식한 말들을 많이 씁니다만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에 오심을 비유하기를 의로운 태양이 뜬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에 오심은 어두운 밤이 끝나는 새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에 오심은 온갖 치유와 생명, 즉 구원의 축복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 결과 사죄와 자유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송아지가 겨우내 갇혔던 외양간에서 나와 걷잡을 수 없이 뛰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신약교회 운동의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역사의 신기원이 된 것입니다. 주전과 주후로 나뉘는 역사상 새로운 아침이 밝은 것입니다. 인류의 새해가 열린 것입니다. 개인의 신기원, 역사의 신기원이 도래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입니다. 의의 태양이 캄캄한 암흑 세상을 비추기 시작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입니다. 그 후로, 그 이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겐 이젠 결코 밤이 없습니다. 어두운 외양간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의로운 태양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태양이 치료의 광선을 발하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태양이 항상 우리를 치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갇혀있던 어두운 세상에서 해방되기 때문입니다. 풀려나와서 자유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지지 않는 태양, 영원히 비추는 의양, 의의 태양이십니다. 이천십칠 년 성탄 이브를 보내게 되었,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위에 변함없는 이 하나님의 은총이 충만한 계절이 되시길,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이 꼭 예수님의 성탄일은 아닙니다. 날짜도 틀리고 그거는 맞, 음, 어, 지금 이제 정확하게 맞춰서 매달 며칠이 예수님의 성탄일이라고 말할 학자들 간에 어, 많은 얘기가 오고 갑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단들이요, 저 웃기는 건 저 웃기는. 성탄절이 진짜 성탄절도 아니고 성경에서 성탄절을 지키라는 얘기가 없다. 그래서 성탄절을 지키는 게 웃긴다. 우리는 교회사적으로, 아니 초대교회부터 성탄절을 그렇게 지켜왔기 때문에 날짜 틀린 걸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성탄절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누가는 하늘에서 천사들 찬양이 들리고 어, 땅에서 저 동방박사가 찾아오고 그 일어났던 하늘과 땅과 온 만물이 움직인 예수님의 성탄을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소개를 했습니다. 제가 해마다 성탄절이 돌아오면 성탄에 대한 설교를 마태복음에서도 하고 누가복음에서도 하고 요한복음에서도 하고 했습니다만, 오늘은 구약 마지막 선지자인 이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런데 이 말라기 선지자는 의로운 태양이라고, 캄캄 어두운 밤에 의로운 태양이 떠올랐다.
인류의 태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금년 성탄절에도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마음 속에 이 빛이, 빛, 치료의 빛이 비춰서 여러분 마음 속에 있는 여러 상처도 치료받고 병도 치료받고 또 여러분이 새로운 힘을 얻는 약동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체험하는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 위에 여기 어둠에 갇혀있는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고 수천 년 동안 예언, 약속하시고, 예언자를 통해서 약속하시고 이제 독생자 이 땅에 보내주신 그 놀라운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런 성탄을 보내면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살아갈 수 있고 변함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충만한 절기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둠에서 다니지 않도록 빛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인들 되게 하옵소서. 의의 태양 되시는 주님의 빛을 받아서 생명이 약동할 뿐 아니라 몸도 마음도 치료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이런 절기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랑하는 백성들이 정말로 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마치 송아지가 겨우내 갇혔던 외양간에서 나와 걷잡을 수 없이 뛰는 것과 같이 감사 감격의 삶을 살아가고 새로운 세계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이 땅 위에 의의 태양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